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친절한 제이쌤이에요. 오늘은 보브 단발 펌을 소개를 하겠는데요. 먼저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고객님은요, 파마머리인 그런 머리를 볼륨 빵빵하게 넣어서 이렇게 생머리처럼 살짝 컬을 넣어서 이렇게 해드렸는데요. 보통 50대 말이나 60대, 70대가 되시면 이런 머리를 굉장히 좋아하세요. 그래서 오늘 숱없는 머리, 지금 이분은 다른 분이신데요. 이렇게 숱 없는 고객님의 머리를 숱이 많게 보이게 조금 전에 그 고객님처럼 펌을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지금 커트를 하고 있는데요. 먼저 이렇게 커트를 잘 해야지만 머리를 했을 때 더욱 더 빛나겠죠. 그래서 지금 빠른 속도로 좀 돌려서 이렇게 여러분께 보여드리는데요. 이렇게 숱이 없는 머리도 제가 지금 소개해드리는 이렇게 볼륨 빵빵한 싱을 넣어서 그런 펌을 하게 되면 머리가 방방하게 뜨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고객님의 머리는요, 염색을 하시고 그리고 또 머리가 가늘고 숱이 없는 정말 많이 손상이 된 그런 머리세요. 그래서 지금 약을 굉장히 약한 약을 발라서 복구 약을 발랐어요. 조금 전에 제가 두 개를 이렇게 보여드렸는데요. 하나는 일반적인 펌제고요. 이 펌제는 굉장히 약하게 복구가 되는, 머릿결이 상했을 때 복구가 되는 그런 제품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지만 아, 숱이 없구나, 가늘구나 하는 거 느껴지시죠? 이렇게 가는 머리도 볼륨을 빵빵하게 넣어서 생머리를 할 수 있는 것이 제가 개발한 그런 펌입니다. 그래서 대부분들은 멀리서 오세요. 저희 동네에서 오시는 분들보다 굉장히 멀리서 오신 분들이 많은데요. 지금 이렇게 싱을 빵빵하게 작은 노트로 말아서 넣어줍니다. 그래서 싱을 넣을 때 굉장히 제가 이제 빨리 하니까 쉬운 줄 아시는데요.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싱을 어떻게 넣느냐에 따라서 머리가 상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상하지 않기도 하고, 그리고 볼륨감을 어디를 많이 주느냐에 따라서 머리 형태가 굉장히 달라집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이 고객님이 좀 많이 살려달라고 하세요. 그래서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이 링거라는 거는 잘 쓰지 않는데 한번 꺾이거든요. 그래서 자칫 잘못하면 머리가 손상이 될 수 있어서 끊어질 수가 있어서 잘 쓰지 않는데 너무 위에까지 많이 넣어달라고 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위에까지 넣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 고객님은 지금 펌 하기 전에 염색을 하셨어요. 흰머리가 좀 많게 오셔서 염색을 하셨는데 좀 바쁜 관계로 지금 염색하는 과정은 찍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위에 두 개는 링거로 말아주고요. 그 밑에부터는 이렇게 아주 작은 노트, 성냥개비처럼 작은 노트로 보통 네 바퀴에서, 아니, 두 바퀴 정도를 마는데요. 대부분 이런 머리를 할 때는 하나로 말거나 두 개로 잘라서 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 한 5, 6개를 쪼개서 말아 드립니다. 그렇게 되면은 굉장히 볼륨이 균일감 있게 나오고요. 고객님들이 만족스러워하는 그런 스타일이 나옵니다. 가격을 대부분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비싸다고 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세요. 제가 이제 이렇게 하게 되면 곱슬머리는 25만 원을 받고요. 곱슬머리가 아니신 분들은 20만 원을 받습니다. 곱슬머리는 왜 5만 원을 더 받느냐 하면 머리를 매직을 해야 돼요. 그래서 50대, 60대가 되면 매직을 하면 볼륨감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꺼려하고 해본 결과 실패를 많이 하셨다고 하는데요. 이런 방법으로 뿌리를 살려서 매직을 하게 되면 방방하게 살아납니다. 그래서 매직인지 모르세요. 그렇게 해서 끝만 살짝 들어가게 볼륨 있게 해드리면 3개월 반은 정말 편안하게 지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파마를 하고 지금 빠른 속도로 보여드리는데요. 어떠세요? 이렇게 정말 꼼꼼하게 이렇게 싱을 넣어서 이렇게 생머리를 해드리게 되면 대부분 빠글빠글한 펌을 해서 세팅을 말아도요, 갈라지고 볼륨이 죽어버리고 또 땀나고 요즘같이 더운 여름에는 금방 머리가 무너져 버리는데요. 이 머리는 이렇게 해서 펌을 해드리게 되면 사우나를 가도 머리가 그대로 있다고 해요. 어떤 분들은 여행 가서 정말 땀 많이 흘렸는데 자기만 머리가 방방하게 있어서 너무 좋았다고 그러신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가끔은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머리가 속에가 꼬불꼬불하는 게 보여서 좋아하지 않는 분도 계시지만 대부분들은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은 좋아하십니다. 그래서 머리 상할까봐 걱정하시는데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머리 상하지 않아요. 그리고 제가 지금 염색을 하고 펌을 한다고 했는데요. 염색도 마찬가지예요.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이 시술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머리가 염색을 하고 펌을 해도 상하지 않습니다. 지금 굉장히 복잡하게 와인딩을 했죠. 이분이 머리가 너무 많이 상했기 때문에 맨 윗부분은 그냥 펴줬어요. 조금 덜 상하시는 분은 이렇게 펴서 다시 끝을 살짝 말아 드리는데요. 이분은 가늘고 아주 손상이 많은 그런 머리이기 때문에 앞쪽에 머리는 폈고요. 뒤에는 이렇게 롤과 일반 노트 굵은 걸로 해서 말았는데요. 아까 보시다시피 굉장히 숱이 없었고 머리가 짧았어요. 저는 이렇게 짧은 머리보다 조금 더 긴 거를 원하는데 고객님 머리가 짧았기 때문에 조금 길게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숱이 없는 머리도 이렇게 볼륨감을 줄 수 있는 그런 스타일 한번 해보시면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대부분들은 한번 오시면 아까 굉장히 숱이 없었잖아요. 근데 어때요? 전체적으로 빵빵하게 살았죠. 그래서 대부분들의 보브 단발 펌을 하시는 분들은요, 짧은 머리 최대한으로 살려서 보브 단발 컷을 해서 이런 스타일을 지금 만들어 드렸고요. 이런 머리를 한번 하고 가시면 다른 머리는 잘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분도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이분은 숱이 어느 정도 있지만 그래도 아내를 살려서 그렇게 보브 단발 펌을 빵빵하게 하셨고요. 지금 보시면 굉장히 볼륨감 좋죠. 그래서 이분도 그런 형태로 그런 시술을 해서 볼륨감을 주신 분이고요. 이분은 숱이 웬만큼 있으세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해서 펌을 하신 분이에요. 저희 지금 어떤 때 사진을 찍으면 그늘이 지고요. 왜냐하면 제 자리가 오후가 되면 굉장히 햇빛이 많이 들어오는 자리예요. 그래서 블라인드를 쳐도 중간중간 이렇게 비어있는 부분 때문에 이렇게 좀 영상이 잘못 <laughs> 찍어졌네요. 죄송합니다. 이분도 마찬가지로 그런 방법으로 펌을 하신 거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스타일 굉장히 좋아해요. 같은 보브 단발이라고 해도 이렇게 밑에 일자 되면서 조금 더 긴 머리, 이런 머리를 좋아하는데요. 고객님들은 다 다르세요. 보브 단발이지만 각기 자기가 좋아하는 스타일들이 따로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 고객님 굉장히 예쁘잖아요. 이분도 숱이 없고 가는 분이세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때요? 보브 단발 해놓으니까 굉장히 블링블링하게 많이 살았죠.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이분도 숱이 굉장히 없으신데 굉장히 볼륨감 있게 했고요. 지금 보세요. 볼륨감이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분도 지금 몇 년 동안 이제 단골로 오시는 분이고요. 대부분들이 한번 오시면 좋아하세요. 그리고 이제 일단은 손질하기가 편하기 때문에 이분은 지금 2달 만에 오셔서 펌하고 그냥 커트만 하신 분인데요. 이제 또 원래 한 달 반 만에 오셔야지 머리가 볼륨감이 더 죽지 않는데, 고객님들은 꼭 한 달 반 만에 오시라 그래도 대부분들 또 멀리서 오시고 하니까 좀 넘어서 오시더라고요. 그러시면 조금 예쁘지는 않습니다. 덜 예쁘게 돼요. 이분 조금 전에 그분인데 가운을 입었을 때의 모습이에요. 빨간 옷과 이런 옷은 굉장히 달라 보이죠? 이분도 마찬가지로 top 부분 굉장히 많이 살려서 보브 단발 컷을 하신 분인데 어떠세요? 굉장히 블링블링하게 많이 살아있죠. 모두가 조금 전에 봤던 것처럼 이렇게 싱을 넣어서 펌을 합니다. 그래서 이분도 마찬가지로 싱을 빵빵하게 넣어서 우아하게, 정말 우아한 사모님처럼 이렇게 펌을 하셨죠. 이렇게 해놓으면 빠글빠글하게 파마해서 그리프 말고 세팅이라고 하죠. 그런 거 1시간씩 마는 것보다 이렇게 펌을 할 때는 힘들지만 이렇게 머리가 방방하게 사라집니다. 이분은 지금 펌을 하고요. 이렇게 빗어주는데 거꾸로 한번 빗어주고요. 그래서 브러쉬로 이렇게 턴 다음에 다시 한번 스타일링 제품 바르고, 이렇게 손에 지금 스타일링 제품 발랐어요. 그래서 하단 부분에 층 있는 부분을 발라주고요. 블링블링하게 손가락으로 엉성하게 빗어줬습니다. 이분도 마찬가지로 레이어드 펌 오랫동안 하신 분인데요. 한 1년 정도 안 오신 것 같아요. 한 5년 정도 단골이셨는데 바쁘셨대요. 그래서 동네에서 머리 한 두세 번 하셨는데 머리가 망가졌다고 싹 잘라내고 다시 저희 집에 오실 때는 약간 레이어드인데요. 많이 손상된 머리였고요. 그래서 머릿결이 좋아졌는데 이사도 하고 또 전원주택단지에서 살다 보니까 굉장히 시간이 <laughs> 없으시대요. 그래서 한 1년 만에 오셨는데 너무 많이 손상된 머리 싹둑 자르고 정말 저한테는 처음 보브 단발 하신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여러 가지 보브 단발 스타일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분은 거의 단발식으로 살짝만 자르셨고요. 이분도 마찬가지로 보브 단발 하셨는데 지금 여러 가지 보브 단발 보여드리는데 어떠세요? 각기 조금씩 조금씩 다르죠. 고객님이 선호하는 스타일이 조금씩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다 다릅니다. 그래서 이 머리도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 중에 한 분이에요. 그러니까 머리에 따라서 고객님이 어떤 걸 좋아하는 거에 따라서 항상 스타일은 조금씩 조금씩 달라집니다.
오랜만에 영상 업로드 했는데요. 좋은 하루 되십시오.